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은은한 자스민 향이 가득한 이너블릭 자스민차 100개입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500만 티백 판매 돌파. 34% 할인을 통해 향긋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로맨틱 자스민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더페이스샵 바디미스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싱그러운 자스민 꽃향이 기분 좋은 하루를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43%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자스민 향 가득 아름드레 프리미엄 삼각티백. 부드럽고 향긋한 자스민 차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25개 입으로 넉넉하게 기분 좋은 티타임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자스민의 향긋함이 가득한 엠푸드 자스민차. 은은한 풍미와 부드러운 목넘김으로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19,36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향기를 가득 품은 에덴농원 함박자스민. 흰 꽃이 피어나면 은은한 향이 집 안 가득 퍼져요. 15cm 중품으로 싱그러움을 더하고 단돈